오늘 말씀은 어, 기브온을 둘러싼 가나안 대전인데 어, 아모리 족속들과의 싸움이, 전쟁이 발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은, 이 세상은 사실 영적 싸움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의 현실, 우리의 안과 밖에는 영적 싸움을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하여 우리들은 말씀과 성령으로 깨어있고 늘 서 있는 자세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언어, 우리 행동 한 부분도 원수들이 늘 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허술한 자리에서 정돈된 자리로, 우리가 놓아진 우리의 모든 영적인 방벽이, 성벽이 정말 우리가 굳건하게 서 있는 영적 성벽으로 가지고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어, 말씀드린 대로 가나안에 있는 아모리 족속 다섯 왕과의 싸움을 보여주는데, 소위 기브온을 둘러싼 아모리 족속과의 가나안 대전입니다. 어, 기브온을 둘러싼 아모리 족속과의 가나안의 가나안 대전의 시작은 다섯 왕이 침략해 오므로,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이 연합하여 침략해 오므로 시작을 됩니다. 어, 우리의 영적 싸움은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으로 깃발을 들고 나가서 싸울 수도 있지만, 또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으로 늘 있어도 어, 악한 사탄 마귀들이 싸움을 걸어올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군사된 우리들은 정말로 이 모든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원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시고, 또 원수가 다가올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는 상태로 늘 그들을 맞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나안 아모리 족속의 실세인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이스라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 절에 하반절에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예루살렘은 처음부터 이스라엘의 수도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처음에는 본디 가나안 왕 아모리 족속의 한 세력가인 아도니세덱의 수중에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에게 회복이 되고 후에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의 수도요, 이제 영적인 메카가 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영적인 예수 믿는 믿음으로 영적 싸움을 이겼을 때 예루살렘 왕도, 왕도와 같은 성도 우리들이 차지할 수 있다는 거죠. 영적인 싸움이 우리가 늘 있는 우리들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 또 이기지 않으면 우리는 진보가 있지 아니하고 얻음도 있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앞서 싸우셨기 때문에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영적인 싸움은 늘 이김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을 얻고 우리 수도로 삼고 우리의 믿음의 삶에 영향력을 넓혀갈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어, 예, 이제 그 아난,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 예루살렘 왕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을 들었는데 아도니세덱은 무슨 어떤 소식을 들었을까요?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이성을 빼앗아 진멸한 일을 들었습니다. 또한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행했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일 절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이제 음, 그 음, 예루살렘 왕은 이제 세 번째, 예, 예루살렘 성은 세 번째 성이 되는데, 네 번째 성이 되는데, 여리고, 아이, 기브온 다음에 이제 좀 돌아서 예루살렘이 되는데, 그 왕이 그 아이성이 접수를 당한 거예요. 여리고 왕, 여리고처럼 아이성도 점령이 되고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에도 쳐서 침멸했다는 소식을 예루살렘 왕이 들은 것이죠. 또 두 번째 들은 소식은 기브온 주민이 세 번째 왕도였죠. 세 번째 있었던 기브온 성읍의 주민들이 이스라엘에게 가서 화친을 청하고 동맹을 맺었다 함을 들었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으로 승리해 나갈 때에 불어 애쓰지 않아도 온 세상에 전파되고 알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원수들에게까지 알려지게 되는 것, 사탄 마귀들에게까지 우리의 믿음으로 서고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승리한 사실들을 다 알려지고 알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 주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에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삼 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사실 어떤 일도 숨겨지지 않고 비밀이 없다라는, 다 알려지게 되고 알게 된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믿음의 수고와 진실함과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했던 일들이 알려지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반드시 전파되고 알려집니다. 이 땅에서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서 오히려 더 큰 상급으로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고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견디고 복음으로 나가 이기고 사랑으로 섬길 때에 주님은 우리들의 영적인 승리를 온 세상에 알게 하고 하늘, 하나님 나라에 알게 하고 원수들에게까지 알도록 우리 주님께 전파하십니다. 이스라엘 앞에 가나안의 실세 아모리 왕, 예루살렘 왕은 큰 두려움에 빠집니다. 이스라엘과 동맹한 기브온은 큰 성이고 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사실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으로 늘 복음의 깃발을 들고 승리하면서 삶의 자락에서 삶의 마디마다 삶의 우리 시간들 속에서 믿음으로 쓰고 승리할 때 원수들은 두려워하고 있다. 어둠의 영들은 두려워 떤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믿음의 승리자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우리 앞에 원수는 두려움에 빠진다는 것을 믿고 알고 믿음에 굳게 서시게 되길 바랍니다. 가나안 아모리 족속 이스라엘 왕 아도니세덱은 자기들의 동맹 왕들에게, 같은 아모리 족속들이죠, 그들에게 편지하여 또 사신을 보내어 전쟁에 끌어들입니다. 끌어들입니다. 주변에 아모리 족속 다섯 왕에게 밀사를 보냈죠. 삼 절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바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원수들은 자기들끼리 소통합니다. 우리들도 우리가 영적 보안에 만전을 기하면서 우리가 또 경건의 유익을 얻고 우리들, 우리 믿음의 사람들끼리 소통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는 어, 자신을 도와 이스라엘에게로 간 기브온을 어, 치자 말하죠. 같은 아모리 족속들이 우리도 또 가만히 있으면 이스라엘에게 당할 텐데 먼저 우리가 선방을 날리자, 기브온 족속을 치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보다는 어, 군사적인 부담이 덜하고 약점을 알고 있는 기브온을 치고자 했던 것이죠. 사 절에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라 하매.
원수들은 우리를 칠 때 우리의 약한 부분을 칩니다. 어떤 사람은 생각이 늘 어, 불신의 생각으로 빠진 사람들이 있고 두려움에 빠지거나 어, 자기에 대해서 스스로를 어, 가, 갖는, 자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런 마음들, 생각들, 우리의 마음의 벽이 얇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그 부분을 타고, 약한 부분을 타고 타깃하여 원수들은 치고 온다는 것을 생각하십시오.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그 받은 은혜가 열매가 되기까지 우리가 끝까지 잘 믿음으로 유지해야 될 텐데 순간 무너뜨리고 쏟아버릴 수가 있죠. 약한 부분을 타고 원수들이 공략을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약한, 나의 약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 그걸 놓고 기도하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성벽을 쌓게 되길 바랍니다. 상담도 받으시고 그런 것에 대한 좋은 책도 읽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알고 주님의 은혜 손길로 만짐받으기를 바랍니다. 이에 가나안 다섯 왕은 군대를 몰고 와서 연합하여 어, 기브온과 싸웁니다. 아모리 족속 다섯 왕들은 이제 어, 연합군을 이루어서 기브온과 맞서 싸우고 있는 것이죠. 오 절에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하여 대진하여 싸우니라 그랬어요. 원수들은 원수들끼리 어, 늘 자기들끼리 와해되고 늘 그렇게 하나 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우리를 대적할 때는 하나 되어서 싸웁니다. 우리를 상대할 때는 그들끼리도 하나가 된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인 같은 것을 바라보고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의 공동의 관심사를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로 뭉쳐서 죄와 악과 어둠의 영들을 대적하여서 싸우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영적인 싸움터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 성령님 인도함 가운데 믿음에 서서 살아가고 영적인 싸움터이기 때문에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잘 준비하고 우리의 영적인 보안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거룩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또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주님 부르시고 주님을 섬기며 예배하며 경배하며 한 주간의 첫날 첫 시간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여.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하나님, 찬양의 하나님, 오늘